네. 아, 아, 시작. 다시. 2일차? 2일차가 아닌데?
아니, 그냥 시작해.
몰라. 넵. 자, 해제를 시도해볼까요? 카노씨 조금 뒤로 물러나 주시겠어요? 명시!
아니, 나 지금 텐션 올릴 상황이 아니라, 에이, 어째서. 아, 몰라. 방치하자.
비밀번호를 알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용당하고 죽기는 싫으니까요. 카드 다른 사람일까?
정말. 아이고, 밖에 들리겠지. 아수짱은 조심성이 많구나. 카노씨는 아군이래도.
하트 쉣. 자, 그럼 그거 적어놨죠? 6957? 어?
응?
성공했네요.
성공했네. 대단해, 대단해, 아수짱. 역시. 아, 씨발, 개많아. 미치겠다.
문이 열리는 시간은 한 명이 통과할 수 있을 정도의 약 3초. 몇 명이 지나간다고 생각하면 마지막에 통과할 사람이 패널을 계속 조작해서 한 명씩 나갈 수 있게 해야 할 듯 싶네요.
아, 귀찮네. 아수짱, 그 숫자 잊어버리면 안 돼.
그렇지만 뭐 이걸로 도망칠 길은 확보된 거니까요. 다음은 일행을 찾는 것뿐인가?
있잖아. 아수짱에게 좋은 소식 하나 알려줄게.
네?
아수짱의 동료처럼 보이는 사람들 있잖아. 이미 찾았어.
말을 하라고. <laughs> 네?
에헤?
정말인가요?
응. 누님 한 명, 꼬마 아가씨 한 명, 아저씨 한 명이야.
아저씨. 다들 무사했구나.
아수짱이 나를 경계했듯이 말했지. 나도 비밀로 해두고 있었던 거야. 잉.
인질이었네.
에이, 장난이야. 단순히 저런 거치적거리는 무리들 줄줄이 데리고 탐색을 하는 건 무모하잖아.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확실한 탈출 루트를 발견하고 나서 알려주려고 했어.
정말 믿겠습니다.
물론. 그니까 자, 어서 데리러 가자.
가보자고? 어, 뭐야? 어? 오지마 이 개새. 어? 유후.
이쪽, 이쪽.
양씨가 잘해. 한우 더빙을. 여기?
응?
아,
씨발.
좋아, 좋아. 딱히 괴물도 없는 것 같고 다행이네.
이런 엉망인 곳에 다른 분들이?
아, 엉망진창 해버렸다고.
어?
메차쿠차.
엉망진.
이봐, 아스장의 친구 여러분.
쿠라치 씨, 야나기 씨, 쿠마사키 양, 저예요.
나 여기 있어, 아소군.
자꾸 귀신처럼 그러지 말아주세요, 쿠라치.
아, 미치겠다.
어, 뭐야! 정말 아소군인가? 진짜 있었네?
쿠라치 씨.
씨발. 왜 있어, 너? 없지 그랬어. 둘 다. 에!
자동이야. 오, 다 만났어. 여러분, 정말 무사하셨군요. 이보 언니, 첫 데뷔야. 첫 더빙 데뷔야. 얘가 야나기야. 다피가 하자. 다피가 하자.
아.
이보가 하자.
아, 저군. 내 족발이 식고 있어.
족발 찍어? 족발 먹어?
그럼.
쿠라치 족발 먹어. 오빠,
그래, 오빠보다는 야나기가 낫겠지.
어, 야나기가 낫지.
가자.
가자.
가자. 아이, 그래도 최대한 목소리 작게 해서 하려 했는데 어떻게든 되긴 되네. 개쩐다.
디피, 다피,
존나 부르고
다피,
탐켄치,
있어.
다피.
헤이 모다피. 아, 없어요.
헤이, 가.
이보가 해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거죠.
이보 언니가 하자. 어쩔 수
아, 마이크 켰어.
아,
없네.
나 너무 부끄러워.
<laughs>
나 너무 부끄러워.
아니 근데 우리만큼 부끄럽겠냐고.
야, 야, 조용히 해.
아,
나보다 부끄러운 사람 없어.
어, 뭐야.
나보다 부끄러운 사람 없어. 조용히 해.
인정. 자, 이 대사가 빨리 읽히길 바랍니다.
아소 선생님이야말로. 아, 진짜.
<laughs> 아, 언니 목소리 켜야겠다. 기다려봐.
<coughs> 개웃기다.
너무 작아.
아, 개웃기네.
이마 마우스 좀요.
어?
마우스 커서, 오케이. 간우라고 했던가? 처음엔 믿어도 될지 고민했다만 일단 잘 된 모양이군.
너무하네. 그러니까 말했잖아. 탈출할 때까지 유일한 아군이라고. 그런데도 경찰관님도 참 사람을 보자마자 총을 겨누대잖아. 총알이 다 떨어져서 살았어.
그렇게 가볍게 말할 일이야?
<laughs>
아니, 당신을 갑자기 믿으라고 하는 쪽이 더 무리니까요. 제 무리인데. 그건 그렇고 정말 어떻게 되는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여러분과 재회할 수 있는 건 말 그대로 기적을 넘어선 기적이겠죠. 이 방은 카노 씨가 안내해 주셨나요?
맞아. 왜냐고? 아, 왜냐면 여기라면 A카드 인증 필수고 안에도 딱히 위험해 보이는 건 없었으니까. 저를 숨을 장소가 아닐까 싶어서.
이보? 이보 언니?
아, 그렇게 보내지 마. 나 돈 쪽팔리잖아.
<laughs> 부끄러워? 부끄러워? 그럼 내가 해야 돼? 근데 나 할 사람이 너무 많은데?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보가 더빙하는 야나기입니다.
아! 아! 아!
<laughs> 울잖아. <laughs> 울겠다.
울든가.
아!
아.
아, 나도 선생님을 기다리던 중 갑자기 방이 어두워져서 그것과 거의 동시에 베개를 입은 피투성이 남자가 방에 들어왔어요.
아수장 마우스가 됐다.
들어왔어요.
이번이 목소리가 안 들려서 하고 있었어.
다시 해달래.
마이크 사람이 먼저 누군가 온다라고 알려준 거지.
그 방에 있던 무기를 하나 들고 가는 게 고작이었으니 말이지. 아, 후라치 목소리 내는 거 너무 힘든데? <coughs> 그 후에 지하 2층으로 도망쳐왔네.
마자키양?
아, 얘 올려야 돼. 그, 엄청 안 좋은 느낌이 들었지만 어쩔 수 없이 다 같이 화장실에 숨어 있었어요. 그러다 연구원 아저씨랑 만나게 됐고요.
그랬군요. 정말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다행히 어떻게든 탈출할 수 있을 법한 방법도 찾았습니다.
아, 그랬군요. 그거 생각나.
정말인가?
그 짤중에서 그렇군요 하는 거.
그렇군요.
정말이야. 그러니까 감동에 대해는 뒤로 하고 빨리 여기서 탈출하자. 아직 안심할 수 없어.
저기 이소희 씨
뭐야, 아직 남은 게 있어?
내가 찾으러 가지. <coughs> 쿠라치 씨 단명하면 안 돼요?
예.
죽어가시는데?
저는 지겹도록 이곳을 돌아다니며 찾아봤습니다. 괴물과도 조우하면서 말이죠. 도중부터 카노 씨도 함께였지만 그동안 이소희 씨를 발견할 수는 없었습니다.
음,
가요. 경찰관인 당신이 정의감에 시달리는 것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도 아실 겁니다. <clears throat>
자네는 교사라면서 상당히 열정이 없는 냉철한 사람이.
그렇지.
쿠라치 또라이 아님? 하지만 그것이 옳은 거겠지, 지금은. 알겠네, 가지.
기준인가 뭐야?
뭐야?
얍, 섬광탄!
전력이 돌아왔다.
전기가...
뭐야.
이발.
비상전력 그런 건가요?
긴급장치 장동 준비를 시작합니다. 잠시 후 카운트다운을 개시합니다.
내가 도네이션으로 해주면 안 돼?
왜 그리고 폭발해?
카노!
큰일 났다!
전력이 돌아온 건가?
어떻게 된 거야, 뭐죠? 진짜.
설명할 여유 없어. 서둘러!
씨발.
<coughs> 아소 짱빨리.
아,
아소짱, 빨리!
시나노.
아소군?
왜 그래, 아소짱. 아소짱이 없으면 저기 못 지나간단 말이야.
쿠라치 씨, 이건 A등급 인증 카드키입니다. 탈출에 필요한 비밀번호는 입니다.
왜 그런 건가, 아소군? 대체.
지금만 이야기할 여유가 없습니다. 늦을 것 같으면 저를 기다리지 말고 가주세요.
아, 선생님, 무슨?
괜찮아요. 바로 돌아올 테니까.
잘 모르겠지만 아소짱이 제때 맞춰오기만 하면 되는 거야.
부근 계신나?
가자, 아저씨!
아, 아저씨 아니야.
나중에 봐요.
응, 아저씨!
시발. 뭐임? 아, 시나노.
시나노를 데리러 가야 해. 씨발.
시나노 버리고 갈 뻔했네?
얘들아. 시나노. 시나노.
왜 <laughs> 이렇게 길을 헤매?
야! 이거 뛰기가 없어, 제발. 나왔다.
시나노다!
미안해. 시나노?
아저씨!
너 다리는
재생됐다.
조금 아프긴 하지만 잘 걸을 수 있어요.
생겼다.
야, 칼은 아무나 해주면 안 돼?
<laughs>
내 다리는 대체 뭐야?
그것보다 아토씨, 이건 대체?
그래. 아무튼 빨리 가자. 따라와.
예, 나 카렌 아무나 대신해주라. 네!
맞아.
생각해보니까 나 아까
답변이가 해. <laughs>
시나노 톤으로 카렌, 시나노 톤으로 카렌을 했어.
씨발.
카렌 톤.
어?
아, 씨발.
좆됐다.
제기랄 디리리 절호의 타이밍에 참견하고 난리야. <laughs> 아, 저 신경질 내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아, 아토씨,
먼저 가, 시나노. 저쪽 복도 벽에 커다란 구멍이 뚫려 있어. 거기로 가.
그럼 아토씨는요?
됐으니까 부상자는 먼저 가. 난 저 녀석을 따돌리고 올 테니까. 내 뭘 따돌려, 이 미친놈아. 내가 어떻게 하라고.
<laughs>
이봐, 네 놈은 저쪽이다. 씨발, 어떡하지? 그렇다도 해고 어떡해.
아조군. 자네의 희생은 잊지 않을게.
알려줘. 장난해? <laughs> 신경질 내는 거 개웃기다. 뭐라도 찾아야 해. 난 알고 있지롱. 이건 카노 씨가 갖고 있던 것과 같은 타입인가? 무기를 쓰는 건 정말 자신이 없지만 저쪽에 긴 복도에서 조작하면 한 발 정도 급소를 노릴 수 있을지도. 잠깐만. 아씨, 이거 가볼게요. 열심히. 모두가 있는 곳에 저걸 데리고 갈 수는 없어. 내가 여기서도 어떻게 발을 묶어둬야 돼. 권총 미친 새끼야. 아!
특수한 권총, 줄여서 우리는 특권이라고 부르지.
오지마 미친놈아!
뭐 제대로 된 것 같은데?
네. 아.
뭐야?
아.
저렇게 세?
아. 해낸 건가? 그러지 마. 해낸 건가 하지 마.
<laughs> 해치웠나?
플래그야.
괜찮나?
해치웠나?
해치웠나?
어, 아싸, flag 세우지 말라고.
나 신음도 내지 마. 환장하겠네. 아, 아니, 아니, 아니. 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서 가야 해.
응.
아, 카운트다운. 아, 카운트다운. 아니, 이거 뛰는 게 없어.
뭐야? 아, 됐다.
아,
아, 돌아왔다.
시나노? 시나노가 둘이나 있네. 시나노랑 카노.
그러네.
다행이다. 시나노 무사했구나.
뱀을 따돌리고 왔다면서? 어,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네. 아싸.
죽을 뻔했지만 말이죠. 다른 분들은요?
그럼 그냥 죽어. 방금 먼저 보냈어. 난 비밀번호도 모르겠다. 카드 안 맡아놓고 기다리고 있었지.
잘하셨어요, 카노씨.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조작할게요. 비켜주세요.
아, 30초 전?
어이구.
위험하다니까 빨리!
어? 바로 나가요? 뭐라 뭐라 말하지 마.
<laughs> 맞는 말이죠?
신경질. 정신 없으니까 입 다물고 있어요. 6, 9, 5.
뭐야, 나까지 나갈 수 있겠는데? 이 정도면?
아,
어?
됐다.
뭐임? 이거 사실 게임 세포신곡 아니고 60초였던 거임?
아씨, 60초.
내 가족 구해가지고 나간 거임 지금?
<laughs> 와, 5챕터다!
내가 본 게 진엔딩이 6챕터에서부터 약 7시간 정도 걸렸어.
뭐라고? 공포야.
아유.
잠깐만. 아, 신아.
<laughs>
아, 아, 아.
아, 선생님, 괜찮으세요? 엄청 걱정했어요.
풀렸다고 생각했었어요. 정말 아직 살았다는 실감이 안 나요. 이거 이렇게 대사가 그래도 모두 무사해서 다행입니다. 뭐 그랬겠지.
이걸로 더 이상 저 괴물들에게 쫓길 일은 없겠지.
아무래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저기,
어, 말했어? 이거 왜 이렇게 말이 안 들리냐?
좀 끊겨.
언니가.
나 안 들려?
어,
아예 안 들린다기보단 끊겨.
어.
어, 왜지?
님 그리고 마우스 커서 좀.
모르겠네.
응. 아, 참, 그렇지. 후배가 늦어졌습니다. 학창 시절 후배였던 시나노입니다. 제가 찾고 있다 했던 사람이죠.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소씨의 후배인 시나노입니다.
아나타가 아소 센세노 지인 데스까?
<laughs>
미친.
미쳤나? 시대 욕 같다.
사실 다행이에요.
닥쳐라. 야, 제가 이거 자부치가 닥쳐라 한마디 해줘야 돼.
와타시와 야나기 데스. 요리슈 오네가이시마스.
미쳤나봐.
아 씨발. 경찰관인 쿠라치다.
<laughs> 코치 나왔다고 욕하는 거 봐. 어, 5챕터 어떻게 해야 한다 했지라? 말 걸어야 한다 했나?
아, 뭐야, 나네?
어.
카렌 괜찮아?
잠깐만, 화면 좀 옮기고.
<laughs> 다피 언니. 다른 저 아이는 쿠마자키 양이야. 지금은 가만히 두도록 하자. 언니 카레네. 다피 언니 카레네.
좋다.
명씨?
네, 저렇게 어린아이니까요.
그러고 보니 왜 그러세요, 카노 씨?
<laughs> 막혔어.
예?
그러니까 막혔다고.
씨, 미친.
아, 잠겼어. 진짜 웃음밖에 안 나와. 이런 곳에 열쇠 따위 가지고 있을 리가 없지. 들어본 적도 없어.
웃는 도트 개킹받네.
어,
웃어.
그래서
웃어다요.
웃다요.
아, 쿠라치 오지마.
그렇지 말 안 한다.
오케이.
왜 그렇게 좋아해?
밀치고 뒤에 <laughs> 숨긴 거 막 웃는 거. 잠깐 일단 진정합시다. 뭔가 방법이 있을 테니까요. 명씨?
아, 여기서 아사인가.
근데 개웃긴 점 여기 다 세포 맞아가지고 쟤만 아삼.
맞아.
알지?
카노만 그거 한 다음에.
어, 카노만 아삼.
설마 싶은 전개, 천재 카노 씨도 기절초풍.
당신은 좀 닥치고 있어보라고.
에헤.
거짓말, 거짓말이. 나갈 수 없는 거야? 여기서?
자, 이제 레스 순환시대.
총알이 다 떨어지지 않았더라면.
안 됩니다, 쿠라치 씨. 만일 총알이 남아있었다 해도 일반 권총으로 철문을 부수는 것은 어려워요. 이소인은 해내겠지만 잠금장치를 부수는 것조차 쉽지 않아요.
영화에서는 자주 하지 말야. 아, 말해두겠지만 카노 씨가 가지고 있는 총은 크리처 대항용이라서 못 써. 자, 죽을 때까지 어떡할래?
너만 죽는다니까?
고독놀이라도 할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거?
서로 죽여서 누가 제일 강해질 수 있을까요? 대회. 에헤, 농담이라니까.
진짜 또라이 같아.
뭐, 살 수 없는 건 농담이 아니지 말이야.
쿠라치 씨.
쏠 수만 있다면. 기다려봐. 나 영화에서 이렇게 한 거 봤어.
쿠라치 씨, 총알이 있다 한들 이런 좁은 곳에서 당신도 포함해서 도탄 위험이 있어요. 뭘 어떻게 하든 안 됩니다. 시나노 안 웃으니까 왜 이렇게 무섭냐?
그래도 닥쳐! 난 청제경찰 쿠라치! 이런 곳에서 사람을 구하긴커녕 나 자신도 객사라니.
쿠라치 씨.
<laughs>
<laughs> 우는 소리가 왜 그래?
왜요?
뭐야 이게.
하지마!
와!
그, 아, 미친 거
자동으로 넘어가.
왜?
아니야, 진짜?
아니, 초능력인가?
왜? 응? 이게 뭐야?
응? 응?
네.
왜?
어, 와,
열리.
와, 아저씨 쩔어!
쫄긴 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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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뭐야? 어째서? 어? 야, 뭐야 이거?
발현했구나.
발,
뭐,
풋.
아, 미쳤나. 아저씨는 세포에게 인정받은 거라고.
능력?
그래, 세포에 의한 능력이야. 대단해. 아,
아, 속옷. 그러니까.
네, 설명이 필요하시죠. 일단 앞으로 나아가 보죠. 좀 더 진정하고 앉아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만한 곳까지.
바닥에 앉아.
여기가 제일 안 좋아할 것 같은데.
리얼. 결국 바닥에 앉았네.
그렇게 된 겁니다.
이게
이상 제가 카노 씨로부터 들은 이야기를 알기 쉽게 설명한 것, 그리고 탐색 중에 알아낸 것입니다. 믿기 어렵고 또 받아들이기 싫은 일화이지만 안타깝게도 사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카노 씨, 쿠라치 씨 덕분에 지금 저희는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건 순수하게 감사하고 기뻐해야 할 일이죠. 감사합니다.
그에 대해서는 아소군. 우리는 무엇보다 자네에게 감사를 표해야겠지. 그나저나 꺼림직한 인체 실험을 당한 덕분에 지금 이렇게 있을 수 있다는 건가?
이보?
근데 안 들리나?
안 들리.
나 목소리 안 들려?
어,
안 들렸어. 방금은 아예 안 들렸어.
오늘지?
어.
나도.
진짜 기적이야, 기적. 완전 최고라니까. 뭐 이걸로 오리진 베타도 쫓아올 일은 없을 테고. 여기까지 왔으니 안전해. 아, 다행이다. 저기 혹시 저도 실험당한 건가요? 그렇지? 젠장.
자문자답.
라고 해도 나 말이야. 요 며칠 조금 방에 틀어박혀 있어서 넘어질 뻔했다 젠장. 너희를 100% 파악하지는 않았거든. 응? 하지만 도망 못 간 녀석을 포함하면 계산 안 맞지 않나? 뭐 상관없지만. 나로서는 성공 검체가 많은 게 진짜 기쁘니까.
이봐, 간호였나?
하이?
우리를 그런 눈으로 보는 건 그만두게.
<laughs>
적어도 입 밖에 꺼내지 마.
아, 그래? 대단한 건데. 망가진 고깃덩이랑 몰라도 너희처럼 훌륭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건 말이야.
카노 씨,
알았어. 귀여운 아스짱이 말하는 거면 들어야지.
사랑일세.
씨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할 말이야?
아, 카와이아스짱.
그래서 하던 이야기로 돌아갈까요? 쿠라치 씨가 일으킨 그 현상은 대체 뭐였습니까?
오케이, 그럼 설명할게. 이해 여부는 뭐 너희에게 달렸지만. 방금 지구세포에 대해 설명했었나? 그래서 세포는 사념을 잃는다 라고 말했었지?
그리고 능력을 발현한다였나요? 의지만으로 경이적인 힘을 얻을 수 있다고.
맞아. 방금 전에 아저씨 안의 지구세포는 아저씨의 의지를 읽었어. 쏜다! 는 강한 의지를 말이지.
나의 의지가 뜻대로 되었다는 말인가?
Yes, yes! 그것이 아저씨의 능력이 발현된 형태라고도 할 수 있겠네. 앞으로 쏜다! 고 굳게 바라면 탄환 없이 쏠 수 있을 거야.
개사기인데?
언젠가 총이 없어도 손가락에서 뭐든 나올 수 있을지도?
그런 초능력 같은 일이.
그게 지구세포가 위대한 이유야. 강하디 강한 의지와 세포의 결속이 있다면 이론상으로 뭐든지 할 수 있어.
강한 의지인가?
아스짱은 있지. 스티그마타라고 알아? 별수 말고.
아, 알아요. <laughs> 벨소.
마또가 좋아하는 거예요.
저 별수 아니야?
아또가 좋아하는 벨소야.